어렵네. 어려워요. 자, 어, 메이크업 루틴을 한번 알려주고 싶었는데 그러기에는 어, 잘 나올지 모르겠지만 테스트로. 끌레, 클레드 뭐 어쨌든 간에 그래서 저는 요즘에 이렇게 어, 얼굴에 기초 화장을 하고 그 다음에 바로 이렇게 선크림을 하나 발라요. 근데 선크림을 좀 저 요즘에 이 멜릭서? 멜릭서라는 제품인데요. 잡혔을까? 여기 지금 초점 잡혀서 나온지 어쩐지도 확인이 안 되네. 저걸 건드릴 자신이 없어. 하여튼 멜릭서라는 이거는 비건 그거고요. 비건 에어핏 선스크린, 멜릭서 비건 에어핏 선스크린. 어쨌든 에어예요. 되게 가볍게 만들었나 봐요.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피에이 플러스 네 개인데 하여튼 이거를 이제 수분감 있게 바르고 그 다음에 얘가 좀 뭐랄까 수분감이 막 넘치는 스타일은 아니고 뭔가 또 딱 뭔가 적당하게 밀착되는 스타일인데 이게 원래 이런 디자인은 아닌데 아마 홀리데이 그걸로 나온 것 같아. 작년 겨울에 선물로 받았는데 한번 써보고 조금 뭐랄까 그 톤업이 돼 있어서 전 톤업을 잘 안 써봤었거든요. 손으로 하죠. 원래는 손으로 하는데 이렇게 톤업으로 하면 겨우 고, 고르게 잘 이제 이런 데 잘 펴야 되니까요. 그래서 이런 데 하얗게 보이는 것도 좀 그렇잖아요. 근데 그럴 수밖에 없어서 나중에 마음에 안 들면 여기를 살짝 물티슈로 살짝 조금 적당히 좀 경계를 좀 흐리게 해줘야 돼. 근데 또 이렇게 톤업은 톤업 크림은 아니에요. 이건 correcting 크림 베일 애니래.
뭐 유명하죠, 이미 이 제품은. 그래서 저는 꼭 목도, 물론 선크림도 목을 꼭 쓰고 이렇게 톤업을 쓰면 꼭 목도 톤업을 같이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얼굴만 하얀 건 안 돼. 그치만 이제 스카프를 매거나 목에 좀 비싼 옷들, 실크나 이런 거 입을 때는 하얀색 그런, 뭐 검은색도 마찬가지지만 좀 또 그런 옷을 입을 때는 묻을 가능성이 있지만, 하, 그래도 톤 차이가 나면 또 그것마야말로 정말 뭐랄까 별로예요. 그래서 이렇게 목도 꼭 발라요. 그리고 목도 발라야지 그 뭐랄까 자외선으로부터 보호를 할 수 있고. 근데 나는 이게 이쁜 게 하나 있어요. 근데 요즘에 진짜 이게 얼굴을 화사하게 만들어준다고 해야 될까? 음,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어느 정도의 커버가 약간 있어요. 그리고 이걸 한 다음에 물론 하나도 지금 잡티 커버 안 했죠. 못했, 못해요. 그러고 나면 여기다가 어, 이렇게 바깥으로만 라고 이거 제가 클레드뽀하고 아무 상관이 없긴 한데 나는 그냥 이거는 그때 공항에서 사고 아직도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머리카락이 잘 닿는 부분에는 발라주고. 발린 걸까? 가벼워서 잘 모르겠어. 이거 잘못하면 처음에는 나는 얘를 막 이렇게 털어서 썼는데 그러면 진짜 왕창 나오는데 그러면 어, 아까워져요. 응. 전문가들은 이거 어떻게 쓰나요? 이거 잘못하면 이게 밖으로 엄청 나오는데 파우더가 이게 이 메쉬 밖으로 나오면 잘 밖으로 안으로 안 들어가거든요, 다시. 그러면 좀 아깝게 왕창 써야 되는 상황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좀 사이드 쪽으로만 하고 뭐 이렇게 중간이랑 눈두덩이랑 코 막 이런 데까지 팡팡팡 다 하진 않아요. 그걸 거의 대부분의 얼굴 면적에 하긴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워낙 가벼워가지고 뭐랄까 음. 진짜 가볍게 머리만 너무 안 붙게 이렇게 한답니다. 그러면 그래도 좀 얼굴이 조금 정돈 아닌가? 정돈 안 돼 있어요? 나 나름 그냥 좀 정돈돼 보이는데. 그러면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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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썹 좀 그리고 잠깐만 한번 체크를 하긴 해야겠다. 초점아 맞아라. 이거랑 이거는 어, 수분감이 정말 넘치고 그리고 약간 인삼 냄새? 홍삼 냄새? 그런 향이 살짝 있어서 뭔가 되게 건강한 <laughs> 느낌이 들고요. 이 붓은 올리브영에서 많이 팔죠. 이거 되게 얇은 거 요즘에 이런 게 요즘 또 유행이더라고요. 우리 영화 메이크업 팀들이 이거를 쓰길래 <clears throat> 좋아 보여서. 네, 이거는 겉에 이렇게 플라스틱 여기 뚜껑이 또 있어요. 이렇게 소개할까? <laughs> 퍼프가 있어요. 엄청 두껍죠? 요즘에 그 이렇게 뭐랄까 뽀송뽀송한 그런 털 뭐라고 해야 하나. 하여튼 이걸로 된 게 요즘에 없잖아요. 다 요즘에 막, 어, 되게 막, 어, 매끈한 뭔가 그런 건데 역시 파우더를 바를 때 이런 게 좋잖아. 이것도 별개로 팔더라. 그리고 얘는 이렇게 메쉬가 이렇게 돼 있어서 이렇게 하면 하여튼 나와요. 음. 어, 뭐예요? 네, 아주 얇고 아주 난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파우더도 요즘 좋은 거 많은데 지금은 이게, 근데 이거는 이제 리필이 있대요. 또 안에 파우더가. 나 보이는 거 맞니? 계속 내려가던데? 분명히 아까 카메라 이거 계속 내려갔어. 여기까지 잘렸었어. 내려가도 어쩔 수 없다. 제가 아까 쓴 게 이제 pressed를 하지 않아 놓은 이제 가루 파우더였고, 프레스가 있는데 이건 프레스는 아니고 이거는 그래도 radiant 파우더 파운데이션에 속하는 거예요. 커버력이 좀 있다는 거. 그래서 뭐 저는 주로는 어디가 붉냐면 이쪽 뺨이랑 여기랑 붉은 곳이 여기 코 근처. 코 근처에는 혈관이 많아서 아무래도 좀 붉어요. 그쵸? 근데 거의 안 해요, 이건. 나는. 알까 사람들은 원래 여기에 이렇게 점이 없었어요. 근데 갑자기 약간 볼륨이 있는 점이 볼륨으로 생기다가 이제 걔네들이 퍼졌어. 빈대떡이 퍼지듯이 퍼진 것 같지. 근데 어디서 물어보니까 이게 이렇게 섣불리 이 볼륨 있는 얘를 섣불리 건드리면 그 왜 지지잖아요. <laughs> 요즘에는 뭐가 나면 뭐 이렇게 점 같은 거를. 근데 그럴 수 있는 애는 아니고 섣불리 건드리면 더 번진다. 잠깐은 없어진 듯 하지만 더 번진다. 근데 맞아요. 저 이거 진짜 조금 했을 때는 점같이 진짜 딱 참깨 같을, 깨알 같았을 때는 음, 한번 되게 쉽게 좀 레이저를 했었는데 없어졌어요. 그래놓고 또 생기더라. 그러더니 이제는 조금 더 커졌다? 이게 점점 커지는 것 같아요. 보이세요? 어쩔 수 없죠.
<laughs> 되게 초보지. 그렇습니다. 그렇게 한 다음에 이런 거 퍼프로 조금. 피부 화장에 중요한 건 밀착이래요. 그래서 예전에는 밀착에 정말 많이 신경 쓰는 메이크업 아티스트들이 메이크업을 할 때는 정말 이 왜 이렇게 끝도 없이 두들기나 싶게 밀착에 밀착을 시켰던 기억이 나요. 그리고 여러분 다 이 코 밑에도 꼭 이렇게 가끔은 내가 메이크업 해놓고 이 코 밑에는 메이크업이 하나도 안 돼 있고 그럴 때도 있잖아요. 그리고 나도 콧물이 많아서 요즘 겨울이니까 온도 변화에 뭐 먹으면 콧물이, 저는 그렇게 마, 뭘 먹으면 콧물이 나는 스타일이에요. 아무래도 먹는 어떤 거와 여기에 이제 콧물 샘이 어디가 이렇게 연결돼 있나? 하여튼간요. 그리고 이것도 제가 이런 게 있대요 하고서는 사서 한번 써본 건데 다루기가 쉽진 않지만 이렇게 붙들고 이렇게 해주면 엄청 픽스가 되진 않아. 또 어느 순간 보면 또 그대로 돼 있고 그렇지만 그래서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. 딱딱하게 굳거나 그러지 않으니까. 네, 이거. 뭐야, 이게 끝이? 원래는 끝이에요, 이게. 근데 조금 더 한다면은 이렇게 약간의 브라운의 펄이 있는 이런 걸로 약간 변하는지는 여러분이 봐주세요. 변화 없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이런 거 찍으려면은 잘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이 어떤 변화가 잘 보이게? 근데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해서 뭐가 보일까? 약간의 눈매만 살짝 음영을 넣어준다 정도? 라이너를 쭉 뽑진 않고. 변했나요? 안 변했어? 하다 마는 거죠? 메이크업은. 저는 메이크업은 늘 하다 말고 나가는 것 같아요. 남들은 이렇게 하면 이제 뭐 마스카라도 하고, 마스카라까지 할 때도 있어. 근데 마스카라까지 잘 안 하는데, 어, 뭔가 메이크업 하다 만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. 와, 오늘 날씨 좋죠?
보이긴 보여요? 너무 멀어요? 진짜 엄청 맛있는 고구마가 있어요. 고구마를 이렇게 구워놨어. 이거는 음, 에어프라이어 같은 그 오븐 겸 에어프라이어 뭐 스팀 무슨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기계. 어, 저도 있죠, 저기. 어, 그걸로 그 오븐 기능으로 백구십 도? 뭐 백구십오 도? 그런 걸로. 씨, 요지야. 요지가 미쳐버리려고 그래요. 오지, 이거에. 고구마의 개들이 정말 너무 미쳐버리잖아요. 그죠? 거의 지금 일주일간 이 고구마를 엄청 주식처럼 먹고 있는데 고구마를 이렇게 하니까 강아지들도 지금, 어, 흥분된 상태로 <laughs> 매일 주방을 떠나질 않아요. 얘를 그래서 한 삼십 분 그렇게 돌리고 뭐 조금 더 뭔가 좀 더 꿀지게 하고 싶다 그랬을 때 한 십 분 더 돌렸던 것 같아. 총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를 이렇게 하면, 그리고 그 고구마는 그냥 놔두면 더 꿀, 꿀 뭐랄까 이렇게 되죠. 이거는 구운 지 이틀 된 그건데 진짜 아, 이 고구마 미쳤어요. 이 고구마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 건지 나는 알 수가 없어. 오잉? 요지가 떨어질까봐 저 펜스를 저렇게 무지막지하게 막았어요. 요지가 한번 저기서 떨어질 뻔했거든요. 음, 요지는 눈이 약해요. 눈이 시력이 점점 안 좋아져서. <laughs> 왜, 요지야? 뭐 하자고? 응? 요지야, 뭐 하자고? 효지야, 일로 와봐. 뭐 하자고, 효지? 한번 물을 줘볼까? 이게 스프레이 좀 있으면 물 좀 스프레이 주고 싶은데 물 스프레이는 어디 갔을까? 음, 음, 음. 무슨 소리야? 아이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음.